인생을 바꾸는 공자님의 가르침. 배우는 자여, 배움에 있어 끊임없이 노력하라. 배운 후에 그 지식을 되새기고 매일 반복하라. 한 번의 배움으로 그 지식이 온전히 내 것이 되지 않음을 알라. 반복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깨달음이 열릴 것이며 그 복습 속에서 깊은 지혜를 얻게 될 것이다. 이 길을 걸어라. 그리하여 진정한 학문을 이루어라. 덕을 갖추라. 덕을 갖춘 군자가 되어라. 군자는 항상 그 본을 보이고 덕으로 세상을 이끌어야 하느니라. 법과 규칙으로만 세상을 다스려서는 안 되느니라. 덕을 근본으로 삼아야 하며 그 덕으로 사람들을 감동시켜야 하느니라. 자신의 내면을 다스리고 겸손히 사람을 대하며 덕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켜라. 효를 다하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모든 미덕의 근본이니라. 부모에게 효도하고 그 은혜를 잊지 말아라. 부모의 고통과 기쁨을 함께 느끼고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라. 효도는 단지 부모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니라. 모든 사람에게 존경과 예의를 다하고 사회의 질서를 지키며 살아라. 자기 자신을 알라. 자신을 아는 자가 진정한 지혜를 가질 것이다. 너 자신을 깊이 반성하고 내 장점과 단점을 분명히 알고 살아라. 자기 자신을 알면 세상을 이해할 수 있으며 타인을 이해할 수 있다. 지혜를 갖추려면 자신을 먼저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라. 이를 명심하고 매일매일 자신을 돌아보아라. 의리를 지키라. 어떤 상황에서도 의리를 지켜라. 의로움은 때로는 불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으나 그 의리가 결국 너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것이다. 의리를 따르지 않으면 인간은 무엇을 바라고 살아갈 수 있겠는가? 의로운 길을 가라. 그것이 너의 삶을 이끌어 줄 것이다. 지혜를 구하라. 지혜를 추구하라. 지혜는 학문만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니라. 삶의 경험, 사람들과의 교훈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니라. 항상 지혜를 구하고 배운 것을 실천하라. 진정한 지혜는 오랜 시간에 걸쳐 쌓여가는 것임을 알라. 그러므로 매일매일 배움을 게을리하지 말라. 겸손하라. 겸손히 살아라. 너의 위대함을 드러내지 말고 항상 낮은 자세로 사람들과 함께하라. 그리하면 사람들은 너를 따를 것이며 너의 길을 걸을 것이다. 자만은 결국 자신을 망치게 만든다. 겸손히 행동하고 항상 배울 준비를 하라. 공평하게 대하라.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라. 귀천을 가리지 말고 누구에게나 동등한 마음으로 대하라. 공정함을 지키면 너의 삶에도 균형이 맞춰질 것이며 세상은 너에게 좋은 일을 가져다 줄 것이다. 불공정함은 결국 불행을 가져온다. 스스로에게 책임을 지라. 모든 일에 있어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한다. 어떤 일이 잘못되었을 때 남 탓을 하지 말고 스스로 그 책임을 맡고 그 문제를 해결하라. 책임감 없는 삶은 방탕한 삶이다. 책임을 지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라. 끊임없이 배우고 끊임없이 성장하라. 배움은 끝이 없으니라. 언제나 배움을 멈추지 말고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라. 성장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채워가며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루하루 더 나아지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배우고 실천하라. 그리하면 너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너의 존재는 더욱 빛날 것이다. 절제하라. 절제를 잊지 말라. 욕망을 조절하고 과도함을 피하라. 인간은 본능적으로 여러 가지 욕망을 품고 있으나 그 욕망이 지나치면 결국 자신을 해치게 된다. 절제를 배우지 않으면 인생은 흔들리게 될 것이니라. 욕심에 휘둘리지 말고 자아를 통제하여 올바른 길을 가라. 자신을 존중하라. 자신을 존중하는 자가 타인을 존중할 수 있다. 자신을 아끼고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에 맞게 행동하라. 남을 존중할 때 결국 자신도 존중받게 된다. 자기 자신을 함부로 여기지 말고 그 존엄성을 잃지 말라. 자신을 존중할 때 세상은 너를 존중할 것이다. 타인을 이해하라. 타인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다름을 존중하라. 그러므로 타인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돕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자가 진정한 인격을 가진 자라 할 수 있다. 겸허하게 배워라. 배우는 자여, 겸허한 자세로 학문에 임하라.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음을 알라. 겸손하게 배우고 타인의 의견을 경청하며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라. 배우기를 멈추지 말고 스스로가 이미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말라. 끊임없이 배우고 그 지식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라. 올바른 사람과 함께하라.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가 너의 인생을 결정짓는다. 선한 사람과 함께하며 그들의 덕을 배우라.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결국 그 사람의 본성에 물들게 된다. 좋은 사람과 함께하며 그들의 행동을 보고 말씨를 배우라. 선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결국 나를 좋은 길로 인도한다. 말에 책임을 지라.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 자신의 말에 책임을 지고 그 말이 반드시 실천으로 이어지게 하라. 입에 발린 말을 하지 말고 자신의 말이 행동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하라. 말은 단순히 소리가 아니니 그 말을 내뱉을 때는 반드시 그 뜻에 맞는 행동을 따라야 한다. 정직하게 살아라. 거짓된 말과 행동을 버리고 늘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라. 정직한 사람은 결국 그 신뢰를 바탕으로 세상에서 귀감이 되고 좋은 인연을 맺게 된다. 진실이 항상 밝히게 될 것이니 거짓을 피하고 항상 진실을 따르라. 마음을 다스려라. 자신의 감정을 제어하지 않으면 인생은 어지럽고 흔들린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냉정하게 생각하라. 감정에 휘둘려 행동하지 말고 항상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라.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결국 자신을 다스리고 타인을 다스릴 수 있다. 자신의 일을 소중히 하라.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라. 어떤 일이든 게을리하지 말고 모든 일을 성실하게 해내라. 그 일에 정성을 다하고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가져라. 일을 소홀히 하면 그 일이 나에게 돌아올 때 큰 짐이 될 것이다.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그 일의 가치를 알아라. 인내하라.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살아라. 어떤 고난이 닥쳐도 절대 흔들리지 말고 끈기 있게 그 어려움을 견뎌라. 인내는 결국 너를 더 강하게 만들고 그로 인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게 한다. 어려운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고 꾸준히 그 길을 가라. 행동으로 보여라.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라. 진정한 가르침은 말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지는 것이다. 항상 내가 하고 있는 것에 진심을 담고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라. 사람들은 말로만 듣는 것보다 내가 보여주는 행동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라. 스스로를 돌아보라.
매일매일 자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신을 깊이 반성하라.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지, 내가 부족한 점은 없는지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라. 자신을 돌아보는 자가 결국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다.